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회사 청운산악회 이번 달 사월 정기 산행지는 강원도 두타산입니다. 새벽 일찍부터 서둘러 충남 아산시에서 출발하였고요. 버스로 이동하여 강원도 삼척시 댓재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댓재는 해발 팔백십오 미터 높이로 강원도 삼척시 미로면과 하장면 사이의 고개로 산맥 분류상으로는 태백산맥에 속하고 백두대간 두타산의 산자락에 속하는 고갯길로 백두대간 종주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남진을 할 때는 두타산에서 내려와서 댓재를 지나 황장산으로 오를 것이고, 북진을 할 때는 황장산에서 내려와서 댓재를 지나 두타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코스를 나눠서 진행할 때 댓재를 기점으로 많이들 구분하십니다. 참고로 댓재라는 명칭은 산죽이 군락을 이루고 있어 붙여진 이름으로 죽치, 죽현, 죽령 등으로 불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초 회사에서 출발할 때 본인들 체력에 맞춰 A, B조로 나눴고요. A조는 댓재에서 출발하여 두타산 정상을 오른 후 무릉계곡으로 하산하고, B조는 무릉계곡에서 산성길을 한 바퀴 돌아오는 코스로 계획되었습니다. 저는 몇 년 전에 A코스를 가봤기 때문에 B코스를 선택했었으나 꼬불꼬불길 멀미가 좀 있어 도저히 안되겠다 싶어 다시 A코스로 갑니다. 댓재를 출발하여 햇댓등과 통골재를 지나서 두타산 정상으로 가고요. 정상에서 일행들과 같이 단체 사진도 찍고 쉬면서 간식도 좀 먹은 후 산성터 방향으로 하산하여 산성길에 내려갔을 때 시간 여유가 된다면 두타산 협곡 마천루와 잔도를 거쳐 쌍폭포와 용추폭포를 보러 갈 거고요. 만약 충분한 시간 여유가 안 된다면 오른쪽으로 베틀바위 전망대로 가서 베틀바위를 구경하고 무릉계곡 방향으로 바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산성길 전체는 다 못 보더라도 최소한 핵심 한두 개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두타산 정상은 해발 고도가 천삼백오십삼 미터로 굉장히 높은 데 비해 출발 지점인 댓재 해발 고도가 이미 팔백 미터를 넘어가기 때문에 등산 코스는 전체적으로 완만하고 정상까지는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마지막 이 킬로미터 구간은 경사가 좀 있어 숨이 많이 찹니다.
하지만 등산길 주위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 구경하면서 가다 보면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또 어렵지도 않게 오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해발 고도가 높다 보니 위쪽은 아직도 나무가 겨울 모드입니다. 산행길에 보면 이제서야 진달래가 활짝 피고 있는 중이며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앙상한 나뭇가지만 보이네요.
너무 빨리 온 거 아니에요?
해발 천삼백오십삼 미터 두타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석을 배경으로 인증사진도 찍고 간식도 먹고 하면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아직 올라오지 않은 사람들을 기다립니다.
아, 영, 영상이 너무 많어.
자, 화이팅 한번 해줘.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두타는 불교용어로 속세의 번뇌를 버리고 불도 수행을 닦는다는 뜻입니다. 동해시와 삼척시 경계에 위치하고 태백산맥의 주봉을 이루고 있으며 북쪽으로는 무릉계곡이 있고 동쪽으로는 고천계곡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청옥산을 연계하여 종주산행도 많이들 하십니다. 이제 산성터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계속해서 산성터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댓재에서 두타산 정상으로 올라갈 때는 진달래꽃이 많았는데 정상에서 산성터 방향으로 내려가는 길에는 산철쭉이 많이 있네요. 이제 조금만 더 내려가면 산성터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삼화사가 있는 무릉계곡으로 내려가면 조선시대의 석축산성인 두타산성과 둥글게 패인 바위 위에 크고 작은 오십 개의 구멍이 있는 오십정을 비롯하여 학소대, 관음폭포, 쌍폭포, 용추폭포 등의 명성고적지가 많이 있습니다. 빨리 내려가서 여기저기 구석구석 다 구경해 보고 싶네요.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아 일행들과는 여기서 잠시 헤어집니다. 산성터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내려왔고요. 하산길 경사가 급해 좀 힘들었습니다. 이제 하산길은 다 끝났고 산성길로 들어갑니다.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이 산성 십이 폭포네요. 두타산에서 빼놓을 수 없는 명소 중 하나입니다. 산성 십이 폭포는 말 그대로 두타산성 바로 옆에서 연이어 쏟아지는 열두 개의 폭포를 말하는데 아래쪽 위쪽으로 폭포가 많이 보입니다. 비가 오거나 해서 물이 많을 때는 굉장히 위험해 보이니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산성 십이 폭포에서 수도골 방향으로 십여 분 정도 가면 넓은 바위 위에 낭떠러지 전망대에서 산성 십이 폭포와 거북바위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 짧게 짧게 구경하고 계속해서 수도골 방향으로 갑니다. 삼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수도골 석간수에 도착합니다. 바위 굴 안에서 샘물이 솟아나는 곳인데 마시지 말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어서 특이한 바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부러 조각을 해도 저렇게 반듯하게 깎기가 쉽지 않겠어요. 비가 와도 바위 밑으로 들어가면 하나도 안 맞을 것 같고 바위 아랫부분이 납작하게 잘 깎여져 있습니다. 두타산 협곡 마천루까지는 이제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이 큰 바위를 돌아서 조금만 가면 두타산 협곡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마천루 전망대에서 내려다 보이는 협곡이 엄청나네요. 이곳 전망대의 높이가 있다 보니 정말 아찔합니다. 저 멀리 끝에 용추폭포가 있는데 작아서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 전망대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이렇게 멋있는 바위들이 보입니다. 규모 자체가 엄청난 another level이고 형상 또한 특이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바로 이어서 바위 절벽에 데크 계단이 놓여져 있으며 데크 계단을 따라 위쪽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두타산 잔도의 길이는 약 백 미터 정도로 별로 길지 않으며 잔도에서 내려다보는 협곡의 전망 또한 여전히 멋있습니다. 잔도의 전체적인 형태는 이렇게 생겼고요. 인증사진을 남긴 후 계곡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저 위쪽에 잔도길이 있습니다. 쌍폭포와 용추폭포 갈림길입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쌍폭포로 갑니다. 양쪽 두 군데서 물이 떨어져 쌍폭포라고 하고요. 수량이 많아서 그런가 소리가 경쾌합니다. 용추폭포로 올라왔습니다. 발바닥 바위를 올려다 보는데 저 위쪽으로 진짜 발가락처럼 생겼네요. 자연적인 현상인데 참 신기합니다. 그리고 용추폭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폭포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잠시 휴식도 취합니다. 다시 쌍폭포로 내려와서 아름다운 풍경을 열심히 눈에 담고 또 담습니다. 용추폭포와 쌍폭포를 둘러본 후 하늘문과 관음암 방향으로 가고 싶었으나 시간상 일정상 여유가 안되니 그냥 무릉계곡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장군바위가 나왔는데 직장에서의 승진과 성공을 상징한다고 하네요. 옥류동을 지나 선녀탕에 이르기 직전에 계곡을 따라 거대한 기암 괴석에 아름다운 절경이 웅장하게 펼쳐지고 마치 용맹스런 장군의 얼굴을 닮았다고 하여 장군바위라 칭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계곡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니 B조 산성길 팀과 만났습니다. B조를 만났으니 이제 급하게 갈 필요가 없어졌네요. 같이 걸어가면서 오늘 산행에 대한 얘기도 하고 즐거웠던 얘기도 합니다. 학소대에 도착하니 A조 후미팀도 내려와서 사진을 찍고 있는 걸 보니 오늘 산행이 거의 마무리돼 간다는 것이 실감이 나네요. 모두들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내려와서 다행이고 기분이 좋네요. 계단을 내려가서 조금만 돌아가면 두타산 삼화사가 나옵니다. 삼화사는 삼국시대 신라의 제이십칠 대 선덕여왕 당시 자장이 창건한 사찰로 대한불교 조계종 제사 교구 본사인 월정사의 말사이며 옛날에는 삼공사 또는 흥연사라고 불렸다고 하네요. 오늘은 회사 동료분들과 강원도 동해시에 있는 두타산을 산행했습니다. 댓재에서 출발하여 햇댓등과 통골재를 지나 두타산 정상으로 올랐고요. 하산은 산성터로 내려온 후 산성길로 접어드니 산성 십이 폭포를 시작으로 수도골 석간수, 두타산 협곡 마천루, 두타산 잔도, 쌍폭포와 용추폭포를 둘러본 후 무릉계곡을 따라 내려가는 중입니다. 두타산은 해발 고도가 높아서 그런가 이제서야 진달래가 활짝 피는 중이고 아직 나뭇잎도 싹트지 않아 앙상한 나뭇가지가 그대로 있네요. 대략 이 주 정도 계절이 늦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산성길로 내려오니 황홀한 경치를 원 없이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크고 웅장한 폭포, 특이하게 생긴 기암 괴석, 그리고 협곡 등등등. 특히 마천루와 잔도에서 내려다 보이는 협곡의 풍경이 정말 아찔하네요. 이래서 많은 분들이 두타산 두타산 하나 봅니다. 오늘 산행거리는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